어제 이런 보도가 있었죠. 대.장.동 첫 공판부터 이재명 지시, 검찰 배임 성립을 강조했다 이런 보도가 있었어요. 사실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저게 뭔 쓰잘데기 없는 소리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우리가 비판을 해왔었지만 실제로는 그게 엄청난 보도가 되면서 결정적으로 이재명 성남시장이 지시해서 마치 배임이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프레임화를 시키더라고. 예.
근데 저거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예.
그래서 전략이에요. 불씨를 다시 지피려는.
예.
그런데 저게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중도 확장을 막아보겠다는 전략이에요.
예.
애초에 안 찍을 분들은 지금 뭐 이재명 후보에게 올 리가 없죠.
예.
예, 그런데 저게 성공하려면 두 가지가 해결돼야 돼요. 하나는 이재명 후보가 1원이라도 받았다는 정황 증거라도 나와야 돼요.
예.
그게 없으니까 조폭 데려다가 조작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계좌 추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계좌 추적을 저는 검찰이 못하거나 했는데 안 밝히거나 안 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이유가 계좌 추적을 하려면 곽상도 의원 아들 50억부터 박영수 전 특검 주변에 100억부터 하시면 됩니다.
예.
돈의 흐름을 따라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재명 후보 계좌 터세요. 그러면 거기에 50억 클럽이 있으면 나올 거 아닙니까? 안 나왔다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은 재탕 삼탕으로 이재명 후보를 괴롭히는 전략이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극문 뜻팔이님들이 결합해서 내부 당원 게시판에서 또 흔들 빌미를 주는 것이다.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사실 지지자들이 똘똘 뭉쳐서 스크럼 짜고 돌파하고 지켜야 합니다.
맞습니다. 지켜내야 되는 거다. 예. 그러니까 실제 내용은 뭐냐면은 이재명, 그러니까 성남시장이 지시했다는 게 성남시가 공지한 민간 사업자 공모 지침에 따라 사업 계획을 짰으니 김만배 등 자신들은 위법한 게 없다 이런 뜻이에요.
네.
민주당이 어저께 발표했던 내용도 이거거든요. 검찰이 주장하는 이른바 독소조항 7개, 독소조항 7개 때문에 배임이 일어났다 뭐 이렇게 표현했는데 민간 사업자에게 이익을 주는 조항이 아닌 지자체가 개발 이익을 환수하기 위한 조항이다.
네.
따라서 독소조항이 아니라 이익 환수 조항이고 아울러 해당 방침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의 사적 지시가 아닌 성남시의 공식 방침이었는데 마치 자기들끼리 사바사바했고 이재명 시장이 그거를 지시한 것처럼 프레임화시키는 이재명 지시라는 표현은 틀린 표현이며 성남시 공식 방침으로 표현하는 게 맞다. 지금 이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네, 이거를 마타도어를 만들어서 가짜 뉴스를 살포하는 겁니다.
네.
단어 딱 하나 바꾼 거예요.
예.
방침을 지시로 바꿔서 이게 대.장.동의 몸통이 누구다 이걸 만들라고 하는 조작적 행위가 지금 벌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우리가 우선 뭐 사실 다 아시니까 안 흔들리실 텐데 적극적으로 알려야죠, 주변에.
예. 그 민주당도 지금 여러분들 보도가 잘 안 돼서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 대.장.동 이재명 지시 보도는 선관위나 언중에 제소할 것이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검찰의 주장일 뿐이고 그것을 헤드라인을 가져와서 뭐 김만배 측 변호인도 그렇게 말했다 같은 식으로 막 이렇게 둘러치고 맺히고 하는데, 간단히 말해서 성남시는 당시에 5,100억 환수한 걸로 끝난 거예요.
네.
나머지 사건은 민간 사업자들이 그 부동산 개발을 해갖고 자신들이 가져간 이익이 워낙 컸기 때문에 이게 문제가 됐던 거죠. 이재명 시장하고는 사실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이 사건 이재명 시장과 상관이 있으려면 이재명 시장이 이들로부터 무슨 돈을 받고 뭔가를 했다가 증거가 나와야 되잖아요. 이미 이재명 시장은 5,100억 이상을 환수를 했는데 나머지 부분은 여기서 말하는 배임이라고 하는 게 뭐 예를 들면 성남 도시계 공사의 배임이냐, 뭐 또는 뭐 화천대유 거기 관련된 주주들한테 배임이냐 같은 자기들끼리 문제라는 건데 이재명을 왜 여기다 끼워넣냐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건 그 가를 걸 안 가르고 이게 막 뒤섞어가지고 시간도 섞고 이렇게 해서 사실을 명확하게 하지 않음으로써 이재명 후보에게 뭔가 있나?
네. 네.
이러면서 도덕성에 문제가 있다. 이런 플레임을 계속 가져가려고 하는 것인데 속으면 안 되고요.
예.
그리고 이재명 후보가 한마디 했습니다. 검찰은 대선에서 손 떼라고.
네.
예, 저희도 요구합니다. 검찰은 대선에서 손 떼십시오.
그 얼마 전에 검찰 고위 간부들이 인사할 때 그걸 느꼈었거든요. 최소한 검찰이 대선에 개입하면 안 된다는 의지예요. 문 대통령 뜻은 이쪽 편을 들어라가 아니라 대선에 개입하면 안 된다는 의지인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계좌를 실제로 털어갖고 뭔가가 나와야 되는 상황에 혹시나 검찰이 이재명 후보에게 유리한 정황이나 이런 것들은 발표 안 하고 있을 수도 있다.
네.
일단 그렇게 보는 거예요.
저도 뭐 검찰 진짜 말할 것도 없고 언론도 최근에 유시민 작가님이 그 손석희 장면들 4가지 사례 말씀하시면서 스스로 몰락해가고 있다는 걸 얘기하시잖아요. 그 사실 기반 보도, 공정한 보도, 그다음에 이념 균형성, 그다음에 품격. 근데 지금 그 다 무너진 상태에서 언론이 지금 제명을 단축시키고 있고 뉴미디어가 급부상하면서 이들의 어떤 저급한 꼼수 그런 것들이 이제 안 먹히기 시작했고 스스로 그냥 붕괴되고 있는 걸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다음에 이제 다른 정책으로 조금만 넘어가 볼게요. 이재명 후보 이야기 나온 김에 지금 그 교육 대전환 8대 공약에서 수능 초고난도 문항 없애고 대입 공정위를 설치하겠다. 실제로 이 교육 문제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개혁 과제죠.
아, 그렇죠. 네.
오히려 어떤 쪽에서는 건드리지도 못하는.
가장 어마어마한 공약이 지금 교육개혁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교육개혁은요, 이런 말이 있어요. 교육을 건드리면 선거가 위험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위 내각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이에서 기피 분야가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가 방송 정책을 담당하는 데는 가지 마라. 그건 이제 이 말쟁이들하고 싸우게 되니까 가지 마라.
네.
두 번째가 교육부 장관하고 욕 안 먹은 사람 없다.
아.
이겁니다. 그만큼 이 교육은 이해관계가 많이 충돌해 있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욕먹고 저렇게 하면 저렇게 욕먹는 건데 이번에 보니까 비교적 균형 있는 공약들을 선별했더라고요.
예. 지금까지 수시 비율이 너무 높아갖고 정시 비율을 한 40%쯤 유지해라가 지금 문재인 정부의 방침이잖아요.
네.
이대로 갈 가능성이 꽤 높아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이제 또 수능을 뭐 없앤다든지 큰 변화를 갖고 오긴 좀 힘들다.
네.
그러면서 이제 여기 수능의 초고난도 문항을 없앤다는 것도 핵심 같아요. 이게 이제 서로 간의 그 학생들의 변별력 뭐 이런 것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내는데 그게 결국 사교육으로 가버리잖아요.
네. 네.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대통령 될 사람은 아니지만 내 생각이라면 수능을 엄청 쉽게 내는 게 난 맞다고 생각해요. 다 만점 맞으면 어때? 그럼 나머지로 테스트하면 되지.
그렇죠. 그래서 기초학력을 보는 정도의 수준? 뭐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게 교육계에서 늘 얘기하는 게 변별력 문제를 제기하죠.
예.
그러니까 그게 뭔지 아세요? 대학들이 이미 준비된 자원만 데려다가 교육 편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암기 기계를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 윤석열, 최재형 이런 사람들이 지금 득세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물론 말은 이걸 개혁해야 된다는 말은 쉽지만 말씀 주셨듯이 누가 하더라도 이 비판을 피할 수는 없을 텐데 어쨌든 지금 문재인 정부와 이재명 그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 기조를 이어가면서 조금이나마 더 나은 그 공정한 사회로 이끌어간다 생각하고 결국에는 전 인문학 교육이 조금 더 많이 보강이 돼야 된다. 지금 국민의힘의 철학적 부실뿐만 아니라 그 개개인을 보더라도 <laughs> 내면이 완전 공허해요. 이따 뒷부분에 준비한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되게 형편없습니다.
예.
그냥.
예, 맞습니다.
네.
윤석열이나 나경원 등의 수준을 보면 아, 이 인문학 공부 좀 해야 되는데 참 아유.
네. 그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의 특징을 다 보여주고 있어요.
자,
저기서.
자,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지금 전 국민 고용보험을 넘어서 전 국민 소득보험으로 가야 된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아젠다인데 사실은 이게 이제 뭐 심상정 후보 등의 진보정당들이 지금 걸고 있는 아젠다이기도 한데
네.
우리 동네 왔었어요. 저기 지금 스페이스 살림 일하는 여성을 위한 스타트업 대표 간담회 출근하는 시간에 또 이재명 후보가 딱 그 시간에 오시더라고. 내가 출근하려고 보니까 그 스페이스 살림 앞에 유튜버 분들을 엄청 하고 계시더라고.
아. <laughs>
그 뭐 그런 상황이어서 거기서 이제 그 간담회 할 때 나온 이야기예요. 전 국민 고용보험을 넘어서 전 국민 소득보험으로 가야 된다. 지금 고용보험은 사실상 일자리가 어느 정도 안정된 분들이 혜택을 받고 있는 것이고요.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저소득층들이 있거든요. 뭐 일부 알바 같은 거 한다든지 하는 그런 분들까지 다 고용보험 안에 집어넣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사실상 고용보험을 확대한다고 보면 되는 거죠.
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 관련해 갖고 제가 그 홍남기 부총리의 기재부가 계속해서 지금 세수 예측을 실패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더 거친 세금이 60조 가까이 됩니다.
네.
이거 어마어마한 사건이에요.
네.
사람들은 그냥 뭐 기재부가 무능하다 이야기하는데 아니에요. 기재부 무능 프레임이 아니고 저번에 우리가 정권 재창출 싱크탱크에서 한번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요거는 1년 예산을 적게 짜기 위한 꼼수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예산 600조다 이렇게 하면 세수 대비 그 예산을 짜야 되잖아요. 충분히 예상됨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이 추가 세수 부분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추경 편성에 제약이 오겠죠?
예.
그러면 재난지원금 하자는 것에 대하여 대응할 수 있겠죠? 돈 없다 논리를 만들기 위한 거라고 봅니다.
예. 세수 전망 2차, 그러니까 두 번이나 수정했는데 처음에는 282조 원이었는데 31조 수정해 갖고요. 그 314조가 됐고요. 다음에 또 19조를 플러스 시켜가지고 333조. 세수가 282조였는데 333조가 늘어나는 이런 상황이죠.
저걸 보니까 세금을 더 걷었다. 어디에서 거쳤을까요? 사실은 부동산 관련 세금에서 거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전국민 위로금이든 뭐든 형태로 국민께 돌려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저걸 보더라도요.
네.
그러니까 오차가 20%예요.
와.
<laughs> 아니, 세수 예상이라는 건 사실 굉장히 뻔한 거거든요.
네.
나라에 무슨 대박 무슨 뭐 국민 중에 뭐 한 예를 들어서 한 10만 명이 금광을 캤다 이런 게 아니면은 20% 틀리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무능해서가 아니라 일부러 안 했다고 보는 게 가장 정확한 것 같고요. 여기에 지금 유류세 깎아줬죠. 다음에 종합소득세 기한도 연장해줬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럼 내년에 또 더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연장을 해줬기 때문에 나중에 더 들어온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예측을 못하고 있는 부분.
저거는 다음 정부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예, 아마도 어쩌면 어쨌건 저 지금 세수 전망 이 숫자 이렇게 보면 아까도 보시다시피 총세수가 2020년에 12월 달하고요.
네.
2021년에 1월 달하고 사실은 불과 이게 횟수로는 2년 같지만 사실은 한 13개월 차이밖에 안 나요. 이 사이에 벌써 57조가 더 추가됐다라고 하는 거.
와.
지금 이재명 후보하고 홍남기 부총리 사이에 그 항상 대립각이 세웠었잖아요.
네.
홍남기 부총리 작년 9월 6일 날 국회에 나와서 뭐라 그랬냐면 나라 곳간이 제가 보기엔 비어가고 있습니다. 상당 부분 어렵습니다. 추경을 계속 반대해왔던. 전국민 재난지원금 반대해왔었잖아요. 근데 최근에 민주당이 지금 설 전까지 전국민 재난지원금 뭐 이야기하고 있을 때 지금 반대 목소리 이제 못 낼 것 같아요.
돈이 저렇게 들어오는데.
그래서 저 잘못 계산된 것을 알고 있었거나 아니면 미리 조금 알 수 있었거나 그게 맞아요. 왜냐하면 중간에 재난지원금 관련 추경 문제에 대해서 약간 태도가 바뀌었었거든요. 홍남기 부총리가. 그러니까 이거는 풍향계가 바뀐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예. 그 예전에 제가 아까 좀 전에 언급한 그 새날 다른 방송에서 홍남기 부총리를 왜 경질하지 못하는가 그걸 분석해 드린 적이 있는데 결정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경제 성장률이고요. 일단은 기재부 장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히 잘해버리니까 일단 경질 못하는 것도 있고, 두 번째 충격적인 건 기재부 관료 중에 홍남기 부총리가 제일 진보적이래요. 뭐 말 다 했지 뭐. 그 어떤 그 자르는 데 있어서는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경제 성장률 때문에 명분 이런 측면이 있는데, 난 이재명 후보가 대단하다고 느끼는 건요. 여당의 일원들은 기재부 비판하기 힘들어요. 어떤 정치인도. 근데 이재명 후보는 계속 나를 세우잖아요. 저거 잘못됐다. 국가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둑놈이 많은 것이다 같은.
그건 허경영 말이잖아요.
이재명 후보도 가끔씩 그런 얘기 하죠.
네, 그런데 저는 저럴 수 있는 것이 이재명 후보가 국회의원이 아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국회의원을 해보면 뿐만 아니라 정부에서 일을 해보면 제가 차관급이었잖아요. 기재부 6급이 딱딱거린다니까.
방통위?
방통위. 그 기재부 6급이 저한테 딱딱거린다니까요. 그때 제 실제로 경험을 해요.
예.
그런 거를.
예.
그리고 국회의원이 돼서도 예를 들면 지역예산 따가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비례는 상대적으로 그런 일이 없죠. 근데 지역 국회의원들은 기재부의 힘을 너무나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재부의 힘이라는 것이 재정을 주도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진짜 기재부 관료들이 작은 예산의 움직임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니까 기가 죽는단 말이죠. 초선 의원들이. 근데 이재명 후보는 그런 경험을 안 했잖아요.
예.
네.
그래서 그 경험 안 한 것이 오히려 이재명 후보가 한 발 떨어져서 기재부를 보고 기재부를 바꿔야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힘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나아가서는 노무현 대통령 때처럼 기획예산처, 그러니까 예산 기획 기능을, 예산 편성 기능을 국무총리나 대통령 직속으로 둬야 된다라고 하는 게 너무 거대한 공룡이 돼가지고 이게 지금 서로 간의 권력이 돼서 권력이 어디로 바뀌나 눈치 보고 그 분위기 아까 말씀하신 그 풍향계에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이 될 것 같네 하면은 조금 더 수그러들고 하는 그런 식의 아주 고질적인 버릇은 고쳐야 된다 이런 말씀드리고,
예산처하고. 네.
네.
아까 제가 홍남기 부총리가 제일 진보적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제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에요. 그렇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제가 그런 말 했다는 악플이 달려서 한번 말씀드려봤고요.
아, 저에게는 인수위 때부터 나왔습니다.
<laughs> 아, 맞습니다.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 저분이 들어와 있었거든요. 그때에도 의원들 사이에서 저 방금 하신 말, 그 말이 오갔습니다.
저도 짧게만 코멘트 붙이고 싶었던 게, 저도 청년 이 정부 산하에서 국무총리 산하에 청년 활동하는 게 있는데 위원회에서 그때마다 뭐든지 아이디어 내고 회의하고 나면 결론은 다 예산으로 가거든요. 근데 그 예산을 못 따내면 아무것도 그냥 무용지물이 돼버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안에서 자꾸 막 설득하게 되고 이게 시간도 끌리고, 그러니까 밖에서 저도 비판할 때랑은 완전 좀 다른 것 같다.
예.
그만큼 어려운 문제다.
예.
근데 또 이재명 후보가 그걸 잘 해결할 그런 심리적인 그런 요소까지 갖고 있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재명 후보 이야기까지.